반갑습니다. 울산샘 임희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현직에서 오랫동안 3학년 담임과 부장을 하면서 학생들이 직접 면접을 갔다 오고 갔다 온 이후 자료를 취합해서 가장 많이 질문하는 Best 5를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리고 말미에는 기타 질문들도 몇 개 같이 첨부를 해놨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Best 5 중에 5위입니다. 자, 5위는 면접 끝난 말미에 면접관이 학생에게 추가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의도는 뭐 더 학생에서 알고 싶다 그런 걸 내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면접 때 미처 하지 못한 이야기 있으면은 내 자신을 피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합격시켜줘야 된다는 강한 의지를 밝힐 수 있는 기회니까 미리 사전에 답변은 좀 잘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4위입니다. 4위는 인성 관련 질문들이었습니다. 평소에 싫은 사람과 같은 팀 되어 과제를 수행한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지원자의 인성을 하고 싶은 건데, 이 같은 경우는 예측하기 힘든 기본수의 질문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순발력을 발휘해서 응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3위입니다. 자, 3위는 우리 학과를 오기 위해서 또는 우리 학교를 오기 위해서 도대체 어떤 노력을 했느냐, 그리고 입학 후 학계획이 무엇인가, 지원자의 학업 수행 능력을 확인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서 더불어 여러분들 제출한 생기부에 성적이 하락됐거나 상승했다면 반드시 그런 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기도 하니까 이 또한 답변 자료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위입니다. 2위는 자기소개입니다. 자신의 장점이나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혹은 1분 안에 자기를 창의적으로 한번 소개해 보세요. 자신감이나 어떤 의사소통 능력을 확인하고 싶으니까 본인에 대해서 스스로 분석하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갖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망의 1위입니다. 1위는 지원 동기였습니다. 우리 학과 또는 우리 학과에 왜 지원하게 되느냐, 지원자의 의지, 열정, 학과에 대한 관심도 이에 대한 걸 묻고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사전에 학교나 학과에 대해서 자료조사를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이제 기타 문제 질문들입니다. 삶에서 가장 힘든 어떤 일, 좋은 일, 좋았던 일, 장래 꿈, 존경하는 분, 이런 질문들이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기타 학과 관련 질문들 몇 개만 소개하자면, 간호과 같으면 도대체 간호사 직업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미디어학부 같은 경우는 아나운서와 방송기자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제약공학과는 이야기하는 것도 도대체 뭐냐, 막 이러한 질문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학과에 관련된 공부도 좀 하고 가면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자, 이상으로 Best 5와 함께 기타 질문들을 소개했습니다. 여러분들 수시 면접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울산샘 임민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